부천요기조기TV 박중현입니다. 오늘은 부천 대장아파트인 래미안 부천 중동의 이십구 평형 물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지갑 놓고 왔어? 야, 야, 왜? 나 너가 이렇게 찍는. 응.
우선, 어, 서울 거주자들이 많이 매입한 경기도 지역이 어디에 있는지 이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육 개월 동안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통해서 본 자료를 만들어 봤고요. 첫 번째가 김포시로 삼천백팔십이 건이 서울 거주자가, 어, 매입한 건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남양주시가 되고 여섯 번째가 부천시가 되겠습니다. 부천시는 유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아파트 총 매매 건수가 오천칠백오십삼 건인데 그 중에서 십구 퍼센트인 천팔십구 건이 서울 거주자들이 매입한 아파트 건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엔 경기도를 제외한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경기도 아파트를 얼마나 매입을 했는지 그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투자 목적의 매매 건수를 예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어, 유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인데 첫 번째가 김포시로 가장 많았고, 그리고 네 번째로 부천시인데, 부천시는 오천칠백오십삼 건 중 약 삼십일 퍼센트가 투자 목적의 매입인 천팔백오 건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부천시 아파트 중에서 어, 가장 인기가 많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에 대해서 어떤 아파트가 부천에서 가장 평당가 순위가 많은, 높은지 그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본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활용을 했고요. 첫 번째가 부천 이편한 세상 온수역, 두 번째가 상동 스카이뷰 자이로서 건축연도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십팔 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매물로 나와 있는 래미안 부천중동은 건축연도가 이천십오 년이고 평당가가 구백삼십구만 원, 그리고 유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의 평균 가격이 칠억 팔천칠백칠만 원입니다. 물론 현재 가격은 이거보다 훨씬 높겠죠. 그래서, 어, 이 래미안 부천중동 단지가, 어, 평당가가 세 번째로 높은 이유는 래미안 브랜드라는 그런 좋은, 어, 상품이 되겠고, 그리-, 그리고 칠 호선 인근이 되기 때문에, 어, 평당가가 이렇게 높게 나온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어, 이십구 평형, 즉 칠십 에이 타입의 실거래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공급 면적은 구십오 에이 타입입니다. 그래서, 어, 네이버와 호갱노노 자료를 활용해서, 어, 최저 하한가는 육억 팔천부터 시작했고, 어, 상한가는 칠억 오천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전 대비해서 십팔 점 삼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삼 년 전 대비해서 사십팔 점 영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래미안 부천 중동의 특장점을 보면 신중동역에서 강남까지 사십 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하고, 포베이 스타일로 더 밝게 스마트 평면으로 더 넓게, 어, 구조가 되어 있으며, 어, 커뮤니티 배치도를 볼 수 있듯이, 어, 실내 골프 클럽, 피트니스 클럽, 스터디룸, 키즈룸 등 레저와 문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되어 있고, 전세대 지하 주차로 쾌적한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으며, 앞 페이지에서도 볼 수 있듯이 부천에서 평당가 기준으로 이, 삼 위 정도 되는 대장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래미안 부천중동의 칠십 에이 타입의 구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은, 어, 기본에서 확장 기본형으로 수납 강화형 타입을, 어, 여기 올려놨습니다. 그림에서도 볼 수 있듯이 방 세 개와 거실을 전면에 배치한 포베이 구조이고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 배치로 통풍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수납 강화형으로 복도 워크인 수납장과 신발장 두 개가 있고 안방 드레스룸에는, 어, 수납 강화형 타입이며 침실 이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래미안 부천 중동의 위치 및 교통을 보면 래미안 부천 중동은 칠 호선 중동, 중동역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있고 강남까지 사십 분 이내에 출퇴근이 가능하며 삼 킬로미터 이내에 지하철 일 호선 부천역이 있어서 전철로 서울 시내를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이내에 부천 아이씨와 시외버스터미널 소풍이 있고 삼 킬로미터 이내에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중동 아이씨가 있어서 자동차를 이용하여 이동할 때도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다음은 래미안 부천 중동의 교육 환경을 보겠습니다. 래미안 부천 중동 단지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산재해 있어서 교육 여건이 우수하며 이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한 상동역 인근에는 우수한 학원들이 많이 있어서 자녀들 교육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꿈빛도서관이 가까이에 있어서 쉽고 편리하게 다양한 도서를 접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매월 다양한 소재의 영화를 무료로 감상할 수 있으며 주기적으로 전문가를 초빙해서 문학, 음악, 철학 등 다양한 인문학 강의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래미안 부천 중동의 자연 환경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 부천 중동 단지 인근에는 길주공원, 약대공원, 샛별공원 등 다양한 공원이 산재해 있어서 자연, 자녀들이나 반려견과 산책을 즐길 수 있고 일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이내에 중앙공원과 상동호수공원 등 널찍한 공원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으며 휴일에는 가족들과 가볍게 산행을 할 수 있는 도당산과 원미산이 있어서 산을 좋아하는 분들은 자동차로 일, 이십 분 이내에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칠십 에이 타입의 매물 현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 부천시 신흥로 이백칠십육 번 길 십오이고요. 공급 면적은 구십오 점 칠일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칠십 제곱미터, 그리고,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해서 매매 가격은 팔억 원부터 있고 전세 가격은 육억 원부터, 그리고 월세는 오천만 원에 백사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방향은 정남향이 구십오 개, 남서향이 이십사 개, 남동향이 오십 개, 총 백육십구 세대가 칠십이 타입입니다. 방수 및 욕실수는 침실이 세 개고 욕실 두 개입니다. 그리고 준공은 이천십오 년 시월이고 총 주차 대수는 팔백이십이 대 있으며 세대당 일 점 삼삼 대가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연평균 이십삼만 원이고 칠 호선 신중동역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투자 가치로는 인근에 부천종합운동장역이 있는데 이곳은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리고 또 신중동역에서 두 정거장 거리에 있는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가 진행이 되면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